그렇지. 처음엔 어깨를 좀 풀어. 살살 던지면서.
일단
살살 던지면서 어깨를 풀어. 그렇지.
아, 살살 던지는데 52km.
어.
와, 정말 기대되는 경기가 이곳 피처캠프 홈구장에서 곧 시작되겠습니다.
오. 오호호.
투수 위기입니다.
아, 좀 기다렸다가, 오늘. 잘 던졌다.
와, 70km.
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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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투수가 낮은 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기다려. 너무 빨라. 어깨 아파, 너. 오, 제구.
아, 아니.
대충 던지는군요.
좀, 2루까지 갔다. <laughs> 기다렸다가. 그렇지.
투수가 가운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와, 70km 나오기 어렵네.
어허, 기다렸다가. 기다려, 기다려. 좀 더 기다려. 좀 더 기다려. 좀 더 기다려. 그렇지. 숨을 고르고. 그렇지. 그렇지.
40km부터.
제구에 신경 써. 제구에. 제구에. 자세와 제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구, 제구. 오, 제구 됐어. 오, 좋았어. 야, 제구가 조금씩 되기 시작하고 있어.
피처캠프 홈구장에서 멋진 승부가 곧 펼쳐지겠습니다.
근데 많이 들어가면 제구가 안 되잖아.
괜찮았어. 오, 좋았어.
타자 바라만 봅니다. 제구력이 아쉽네요. 포수가 몸쪽 공을 요구하고 있군요.
오, 잘했다. 오, 제대로 됐어, 근데. 볼. 천천히. 좀 천천히, 오, 정확히, 우와. 이번 게 제일 좋았다, 은호야. 오늘 던진 것 중에 이번 게 제일 좋았어. 오, 제일 좋았어, 이번 공이.
대단한 프로 선수입니다.
오, 제일 좋았어, 아까 던진 게. 오, 좋았어.
투수 위기입니다.
투수 위기야, 투수 위기.
저러다간 베이스 클리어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1루로 갔다.
투수가 가운데 높은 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71km.
볼입니다.
근데 아쉽게 볼이야.
투수가 이번에는 바깥쪽을 요구하고 있군요. 제구력이 아쉽네요.
아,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다리를 들면서. 아, 연습구구나. 어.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알았어. 다리를 들고. 오!
공이군요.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
선수, 정신 차려야 됩니다.
<laughs> 그 제구하기가 쉽지 않은 거야. 연습을 엄청 해야 되니까. 오, 좋았어.
이런 식으로 가다간 투수를 교체해야 합니다.
<laughs>
투수가 낮은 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 좋았어.
투수, 아직 몸이 안 풀렸나요?
근데 이게 제구가 돼야 되는 거야. 이렇게 던지면서.
투수가 바깥쪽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 와, 진짜 잘 던졌다, 이번에. 오, 제일 잘 던졌다, 이번 게. 제일 잘 던졌어, 이번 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저러다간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laughs> 천천히, 천천히요. <laughs> 우와, 잘 던졌다. 아, 위로 갔어. 가운데로 오네, 가운데로. 가운데로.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제구.